كلكم قاعدين تشوفون مباراة كوريا والكويت على التلفزيون، ولكن احنا طرنا بالطيارة وجينا على كوريا الجنوبية عشان نشوف المباراة ونشجع منتخب الكويت.
쿠웨이트 팬 입장에선 서울까지 날아온 노력이 허탈할 정도로 압도당했고 말 그대로 그들의 대표팀은 파괴되었습니다. 한국이 4대0 완승을 거두었고 손흥민은 이운재를 넘어 A매치 역대 최다 출전 단독 3위에 올라섰습니다. 손흥민의 아시아 예선 최종 공격 포인트는 14개로 전 그룹을 통틀어 1위이고 일부 대표팀의 베테랑들은 후배들의 도움으로 월드컵 본선에 향하기도 하지만 한국 대표팀의 현실은 14란 숫자만으로 모두 설명이 가능합니다. 캡틴은 대회 내내 한국 대표팀의 공격을 이끌었고 야잔이나 아크람 같은 수많은 경쟁자들이 치고 올라오는 상황에서 심지어 햄스트링 부상의 여파가 있던 시즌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대륙의 아이콘은 자신임을 스스로 증명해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오래도록 클럽에 비해 대표팀에서 손흥민의 활약이 부족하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14개의 공포는 다른 어떤 선수에게도 아직은 기대하기 어렵고 냉정하게 말해 13경기 10골 4도움을 부진이라 말한다면 굳이 아니라고 설득할 필요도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아시아 예선 13경기 전부에서 그를 향한 상대팀의 더블 마킹이 나타났고 심지어 1차전마다 시차 적응도 덜 된 상태로 경기를 뛰었음에도 클럽에서 직전 경기의 조절을 받고 월드컵 예선에 참가한 아크람이나 알무에즈 알리의 개인 기록을 압도했기 때문입니다. 다음 시즌은 허벅지와 발 부상 없이 온전한 몸 상태로 치른다는 전제에서 월드컵의 손흥민은 예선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고 본선에서 그에게 더블 마킹을 붙이기엔 대표팀 오른쪽의 공격력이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는 675개의 패스 중 무려 621개의 패스가 성공한 부분입니다. 모두 눈으로 보셨겠지만 상암 잔디는 최근 들어 가장 좋은 상태였고 일부 선수들이 홈경기에서 숏패스에 어려움을 겪은 후 불만을 나타냈던 순간들이 오버랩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선수들은 좋은 잔디를 만들어주자 600개가 넘는 패스로 화답했고 지난 요르단과의 홈경기처럼 패스나 드리블 도중에 어이없는 미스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여러 번 말하지만 현재 한국 축구는 과거와 비교하면 나쁜 잔디보다 좋은 잔디에서 압도적으로 유리하고 1차 빌드업을 포기한 채 롱볼 축구를 펼치는 과거로 돌아가지 않는 이상 변함없을 이야기입니다. 오늘 경기에서 또 하나의 특징은 오래도록 10번 자리를 지킨 이재성 대신 이강인이 공미로 투입되었고 포지션은 중앙이었지만 대부분의 상황에서 볼 소유자들을 근처에서 지원하며 역할상으로는 파리 후기 시절의 네이마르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양 사이드의 배준호와 전진우 모두와의 연계가 수차례 있었고 쿠웨이트 입장에선 볼 탈취 자체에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 74%의 일방적인 점유로 이어졌고 수비에 다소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라인업이었지만 볼 소유가 거의 모든 시간 이어졌기에 위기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좌측의 배준호는 올 시즌 스토크에서 내내 보인 모습 그대로 이타적이었고 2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그의 득점이 감소하여 팀 최우수 선수로 선정된 지난해에 비해 우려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그는 전혀 부진하지 않았고 거의 전 경기에 선발 출장한 것은 득점 빼고 다 잘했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파생되는 공간에 9번이 자주 침투했기에 팀 공격력은 분명 배준호의 혜택을 받았으며 오늘 쿠웨이트 또한 왼쪽에 집중하다가 오현규에게 다수의 찬스를 내주기도 했습니다. 우측의 전진우는 조금은 비운의 대표 선수였습니다. 연령별 대회 아시아 예선에서 말 그대로 에이스급 활약을 펼치고 팀을 세계 무대로 안내했지만 정작 U20 월드컵에선 유럽파 선수들에게 주전 경쟁에서 밀렸고 대회의 마무리에는 이강인이 최우수 선수상까지 수상하며 완전히 대표팀 스포트라이트에서 벗어났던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는 전세진에서 전진우로 이름을 바꾸고 K리그에서 완전한 성장 곡선을 그려냈으며 드디어 꿈에 그리던 성인 대표팀에 합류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기대했던 전세진 이강인 조합이 5년이나 지난 오늘 전진우 이강인 조합으로 나타나자 묘한 기분이었습니다. 얼마 전까지 10대였던 선수들이 눈 깜짝하니 배준호 같은 선수보다 선배로 대표팀 유니폼을 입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시각 벤치에 앉아있던 손흥민, 황희찬, 이재성 같은 선수들에게도 제법 낯설었던 경기였습니다. 이미 월드컵 진출을 확정했기에 나타난 결과이지만 그들이 나란히 벤치에서 출발하는 모습은 한국 대표팀에서 쉽게 볼 수 없던 풍경이기 때문입니다. 같은 의미에서 오늘 출전한 한국과 쿠웨이트의 어린 선수들에겐 월드컵만큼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자국 대표팀의 주전 경쟁을 향한 불꽃입니다. 쿠웨이트는 월드컵 탈락과 함께 아예 다른 스쿼드를 꾸렸고 대부분의 선수가 어린 나이였으며 한 명 한 명이 우리 선수들처럼 다음 시대의 주전이란 동기부여를 가진 선수가 다수였습니다. 또한 한국 선수들은 월드컵 본선 엔트리란 꿈을 이루기 위해선 어떻게든 활약해야 했기에 오늘 경기는 팀 차원의 동기부여보다 개개인의 그것이 압도적으로 강한 경기였습니다. 결과적으로 쿠웨이트는 한국을 상대로 아무것도 하지 못했고 한국 선수들은 전라인에서 태극 마크를 다는 것이 어떤 레벨인지 상대팀에게 축구로 보여줬습니다. 항상 U자 빌드업 같은 전술적 이야기가 홍명보호의 경기마다 나타나지만 사실 오늘 같은 경기는 전술이란 주제가 무의미할 정도로 개개인 힘의 차이가 컸고 피지컬도 압도적이었기에 가벼운 터치만으로도 쉽게 볼을 획득하곤 했습니다.
또한 모든 선수가 투터치 플레이라는 현대 축구의 규범을 지켜냈습니다. 상대가 비교적 약팀이기에 자신의 개인기를 유감없이 보인다는 욕구가 충분히 생길 수 있었지만 대부분의 선수들은 간결하게 볼을 전진시켰고 파이널 서드 인근에서만 드리블을 시도하는 팀플레이를 펼쳤습니다. 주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현대 축구의 투터치 플레이를 보고 예전보다 못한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지만 이른바 재간둥이 유형의 축구는 이미 멸종한 지 오래입니다. 지금은 유럽 유소년들조차 아카데미에서 투터치 플레이를 교육받고 있고 하프라인에서 드리블을 시도하고 동료들의 템포를 끊는 행위를 죄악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지뉴나 데닐손 같은 플레이는 이제 올스타전이나 레전드 매치에서만 나타날 것이고 인간은 축구란 종목에서 드리블보다 2대1 패스를 통한 전진이 압도적으로 효율적임을 깨우친 지 오래입니다. 다소 강하게 표현된 영상이지만 윙어들의 백패스가 많아진 이유 또한 맨마킹을 돌파하다 생길 턴오버의 리스크보다 상대가 공간을 노출할 때까지 연계에 집중하고 팀의 볼 소유 시간을 늘리는 게 산술적으로 더 유리하고 프로 레벨의 클럽 대부분은 카운터 어택에서 득점하는 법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볼을 받으면 무조건 두 번의 터치 이내에 동료에게 넘긴다는 투터치 플레이는 시대의 요구이고 일부 남미 선수들은 유소년 시절부터 투터치 플레이를 훈련하는 것에 강한 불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축구는 정확히 현대 축구의 교본이었고 선수들 전부가 소속팀에서 주전 자리를 차지한 선수들이기에 팀플레이에 대한 이해도 또한 높았습니다. 잔인한 이야기이지만 본선에선 상대팀 모두가 흡사한 축구를 펼칠 것이기에 스타 플레이어들의 드리블을 막기 위해 노력했던 과거에 비해 더욱 약팀 입장에서 이변의 가능성이 낮아졌습니다. 이번 예선에서 한국이 무패를 달성하고 단 한 경기의 이변조차 없었던 가장 큰 이유 또한 투터치 축구에서는 역습 한 방에 무너질 가능성이 비교적 낮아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보다 강한 상대를 만났을 때 비로소 전술을 통한 창의성이란 주제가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이고 홍명보호의 가능성은 현재로선 낙관적이지는 않습니다. 그가 최근 커리어에서 만난 강팀은 전북 현대 같은 자국팀들이고 월드컵 예선에서도 한 수 아래의 아시아 팀들만 만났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팀들을 상대로 어떤 축구를 펼칠지는 아무도 알 수 없고 가까운 미래에 감독 교체란 빅뉴스가 나타나지 않는다는 전제에서 황 감독은 1년 동안 정말 많은 공부가 필요할 것입니다.
좋은 축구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이번 대표팀은 전술 부재로 월드컵에서 좌절을 맛보기에는 지나치게 아까운 명단입니다. PL 득점왕과 뮌헨 센터백 그리고 챔스 우승팀에 소속된 선수들, 그 밖에 유럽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는 선수들이 한 팀으로 출전하는 한국 대표팀은 이번이 아니면 정말 오래도록 나타나지 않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손흥민급 선수가 다시 나타날까란 주제에서 말씀드리자면 그는 17살에 함부르크에서 데뷔골을 넣었고 19살의 나이에 완전한 주전으로 14골을 터뜨렸습니다. 지금 한국의 많은 유망주들이 분명 저마다의 활약을 펼치고 있지만 냉정하게 말해 그때의 손흥민 수준으로 공포를 쌓고 있는 공격수는 없는 상태입니다. 다음 한국인 PL 득점왕은 어쩌면 현재 살아있는 사람들 다수가 남은 인생에선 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센터백 또한 김민재가 2위와 엄청난 격차로 선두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제2의 김민재로 부를 만한 선수가 아직은 없고 김지수의 커리어가 주목되지만 우선은 PL에서 출전이 시급합니다. 해외파의 숫자는 과거에 비해 압도적으로 늘어났지만 공수의 절대적인 에이스란 측면에선 현 세대보다 나은 다음 세대까지는 상당한 공백이 예상되고 북중미 월드컵의 성적과 경기력은 축구가 아니라 다른 종목을 선택했을지도 모르는 유소년들이 축구화를 신계할 장기적인 스토리입니다. 2002세대들이 어느덧 대표팀의 베테랑이 되었고 이제는 2002년에 태어나지도 않았던 선수들과 함께 다음 월드컵을 주시하기 시작했습니다. 4강이란 단어를 마치 마법처럼 품고 자랐을 2002 키드들에게 역대 최고의 월드컵이 되길 바라고 부디 전국민이 응원할 수 있는 대표팀의 배경 또한 나타나길 기원합니다. 지금 대표팀의 가장 큰 문제는 경기력이 아니라 일부 팬들이 응원을 보이콧하고 차라리 예선에서 탈락하란 목소리까지 나타나게 만든 듣도 보도 못한 한국 축구의 그릇 그 자체입니다.